면역 분석 기술은 질병의 진단, 예후, 치료 효과 평가의 핵심이며 주로 항원, 항체 반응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표적 항원에 특이적으로 결합하는 1차 항체 처리, 1차 항체에 FC 분절을 결합하는 2차 항체를 이용하여 신호를 검출합니다. 그러나 기존의 면역 분석 방법의 1차 항체는 높은 생산 단가와 긴 생산 시간, 2차 항체는 불균일한 표지 인자 결합과 1차 항체와의 다른 2차 항체 선택이 필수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개선한 한국과학기술원의 김학성 교수팀은 표적 물질에 특이적으로 강한 결합력을 갖는 인공항체인 리피바디를 개발하였습니다. 반복 모듈 기반의 비항체 단백질 골격으로 개발된 리피바디는 대장균을 이용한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높은 안전성과 표적에 대한 결합력 증대가 용이하고 최소의 면역원성 및 독성이 없으며 다양한 표적의 특이성과 작은 분자량의 특장점을 가지는 원천 특허 기술입니다. 모듈 기반 라이브러리를 구축하여 표적 항원에 picomolar 수준으로 강한 결합력을 갖는 리피바디를 성공적으로 개발하였으며 EGFR에 결합하는 리피바디의 마우스 모델에 주입하여 암 진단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1차 항체 대체 리피바디 개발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Human, mouse, rabbit, FC에 종특이적으로 결합하는 리피바디 개발을 하였으며 또한 비천연 아미노산 도입을 통한 효율적 표지인자 결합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이용해 균일한 리피바디 표지인자 결합체 생산을 통해 종특이 FC 결합 2차 항체 대체 리피바디 개발이 가능합니다.
최근에 저희 연구소에서는 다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기존의 항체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인공항체인 레피바디를 성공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이 레피바디는 기존의 항체에 비해서 굉장히 값싸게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면에서 특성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 레피바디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연구를 지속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치료제로서 혹은 분석용으로서 혹은 진단용으로 혹은 imaging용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저희들이 이 레피바디를 진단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굉장히 민감도가 높고 값싸게, 그 다음에 빠르게 분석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개발한 방법은 기존의 모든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ELISA를 대체해서 새로운 방법으로 개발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시장을 저희들이 새롭게 개척할 수 있고 신산업을 창출할 수 있으며 국제적으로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여 글로벌 경제 대국으로서 혹은 창조경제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팀이 개발한 원천 기술로 총 15건의 국내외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수의 해외 유명 학술지에 게재되었습니다. 세계 체외 진단 시장은 2012년 50조 원에서 2017년 72조 원으로 7% 이상의 지속적 성장이 예측되며 이 중 면역 진단 시장이 35.8%를 차지하고 있으며 국내 면역 진단 시장은 2013년 4,553억 원에서 2017년 5,430억 원으로 약 5% 이상의 지속적 성장이 예측되는 면역 분석에서 1차 항체 및 2차 항체를 모두 대체 가능한 고부가가치 기술입니다.